비제이 성우입니다. 어, 이, 이 아이디는 일단 뭐 빨딱이라든가 최건도 있으시고 제트팩도 있고, 근데 반트랑 파워펀치건 뉴타운이랑 지가북, 파라오 헬멧이 없으세요. 파바가. 그다음 순초랑 비누, 빗비방까지 없으시고 재건도 없으세요. 뭐 거의 다 템은 많이 있으신데, 어, 지금 에이 플러스가 뭐 있으신지 좀 볼게요. 이벤트를 하나 들어가면 지금 노랑 호박이 <laughs> 너무 부족하네요. 하나, 빨간 호박 하나 더 모으면은 스물네 개 되고, 그 다음에 채광 티켓 세 개 더 있으시면 이거 한 번 더 뽑을 수 있는 거. 네, 바로 빠르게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빠른, 빠르게 까는 거 원하신다 그래서 다들. 자, 노랑 호박 하나. 두 번째 거. 노랑 호박 안 나왔고요. 노랑 호박만 나오면은 더 좋긴 한데. 세 번째, 어우, 세 번째 B만 세 개 나왔네. S 하나 나오고. 빠르게 가라 그래서 빠르게 가볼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죠? 포맷하고 첫, 첫 방송이에요. 자, 일단은 이거 주황노랑 합쳐서 이거 이십이 종부터 까볼게요. 자, 첫 번째 그림자 인술서. 이거는 뭐 하도 많이 주는 템이라 이제 주황 티켓 하나 받고, 그 다음에 이제 사, 삼 점 마일리지를 하나 뽑아볼게요. 자, 최신순 이거 가서 B짜리로 강화를 먼저 해볼게요. 그때 포맷을 제가 한 번 더 했어요. 생각보다 문제가 좀 심각해가지고 이거 했고, 그 다음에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 다이아를 지금 다 써야 될 것 같거든요. 제 생각에는. 어떻게 써도 될까요? 퐁듀님? 써야 될 것 같아서. 주황호박? 이게 오백 다이아만 남아있긴 한데, 일단 빨간색 하나 더 나와서 이거, 네, 다 고쳤습니다. 배그도 깔아놨고. 자, 두 번째 빨간 호박 네 개 모았을 때 나오는 거예요. 그림자 인술서 또 나왔죠.
와우. 진짜. 이렇게 주면 안 되는데, 노랑호박 하나 나왔네요. 이러면 한 번 더 뽑을 수 있죠. 최대한 적게 써달라 그러셔서. 자, 행트. 행트가 나왔으니까 그러면 또 하나 뭐 받을 수 있을 텐데, 어? 아, 없네요. 아, 나왔다, 있다. 최한 티켓 하나 더 나왔고, 이제 티켓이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, <laughs> 아, 한 번 더 뽑을게요. 자, 노랑호박 하나! 크, 좋다, 좋다. 이러면 이제 가능하죠. 그러면 이제 육백 개 제가 세 개를 먹은 꼴이라서 네 개 먹었나요? 오케이, 오케이. 이게 아니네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 뽑아볼게요. 여기서 좋은 게 나오려나? 또 행트. 아. 자, 그럼 최한 티켓까지 바로 갑니다. 자, 구종. 여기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두구두구두구두구. 두구두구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과연 뭐가 나올 것인가? 뉴타운 같은 거 나오려나? 제트팩 나왔네요. 제가 갖고 싶은 템인데, 제트팩은. 제트팩 저는, 아, 근데 중복이시긴 한데. 중복이죠. 아무튼. <laughs> 저는 못 먹었어요, 제트팩을. 제트팩이 하나 있으시고, 방금 또 하나 나오신 거예요. 자, 이렇게 녹화를 마칠게요. 되게 짧게 했죠? 이러면 봐주실 거죠? 사람, 여러분들? 이번에 빠르게 했어요. <laughs> 육백 다이아만 쓰고서 저거를 총 네 개 모아서, 어, 완료를 시켰네요. 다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하기 한 번씩만 해주시고 많은 신청 부탁드릴게요. 좋은 하루 되세요.